함께 이 새벽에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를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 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는 침노를 당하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어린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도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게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죄와 조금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헤롯 왕의 죄까지도 직설적으로 지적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하고 메시아의 길을 예비했는데, 이제 감옥에 갇혀 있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죠. 그리고 예수님께, 예수님 당신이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진짜 메시아입니까? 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물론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근본적으로 불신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사명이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었고, 또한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라면 왜 하필이면 지금 자기가 백성들의 마음을 그리스도에게로 돌이키기 위한 사역을 한참 하고 있을 때 감옥에 잡혀서 이렇게 죽게 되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줄 알았는데 자기의 기대와는 달리 전혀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을 보면서 실망하신 거, 실망한 거예요. 뭐 예를 든다면 로마와 또 부패한 정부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해방자로서 예수님께서 뭔가 정치적인 역할을 하실 줄 알았는데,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 왕도 심판하지 않고 자신을 감옥에서 건져주시지 않고, 또 예루살렘에서 한참 정치인들 사이에서 활동하시는 게 아니라 저 시골 갈릴리에서만 사역하고 계신 것을 보면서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메시아일까? 요한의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서 분명히 전해라. 맹인과 앉은뱅이와 귀머거리와 문둥병자를 고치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요한에게 전해주라라고 사 절에서 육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의미, 의미와 사역의 본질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성도들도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믿음을 소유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또 시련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것 같은 어려움 앞에서 요한처럼 흔들릴 수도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 예수님 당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초청의 메시지를 이십 절부터 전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육체적으로 병든 자들이죠. 또 천대받고 소외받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살이에서 실패하고 좌절하고 또 절망하고 침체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들, 또 영적으로 갈급하고 마음에 평안과 위로가 없는 사람들, 그들을 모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로 예수님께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다 내게로 오라라고 초청의 메시지를 던지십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무거운 죄의 멍에를 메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모든 짐들로부터 인간을 단번에 해방시켜 자유와 안식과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셨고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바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온유한 마음입니다. 사랑의 마음입니다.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배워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와서 그의 마음을 배우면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쉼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평안을 주시겠다는 것이죠. 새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죄의 용서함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의 손으로 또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우리가 삶 가운데 영혼의 갈등이 있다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마음을 배우는 겁니다. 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과 또 기쁨과 샘을 얻는 은혜가 이번 한 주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